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처음에 한 대사가 뭐예요? 하나님 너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 너와 함께 계신다. 이걸 아니까 나랑 언약을 맺자. 그게 이름이 브엘세바예요. 언약의 우물에 들어오니까 이스마엘도 살고 아비멜렉도 산다는 거죠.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랑 함께하고 있다. 이게 말하는 포인트는 함께한다. 그러면 여러분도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걸 믿으시잖아요. 그죠? 임마누엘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한다면 다른 이들도 어떻게 된다? 구원받게 된다. 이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이 브엘세바를 통해 언약의 우물에 들어오면 사는 거예요.
성경 공부.